최정의 실력과 경험이 빛을 발한 순간이었습니다. 그는 끊임없이 관심을 갖고 기회를 찾고 있습니다. 십일 일 진행된 서울 에스에스지 랜더스와 기아 타이거즈의 경기에서는 가장 눈길을 끈 장면은 후반 초반 기아 김도영 이십일의 세리머니였다. 게임의 결과에 관계없이 이 회 초 삼 대 영으로 앞선 이 사 일 루에서 그는 에스에스지 선발 투수 드류 앤더슨의 시구를 쳤고 백오십사 마일짜리 패스트볼을 때려 오른쪽 중앙 담장을 넘어가는 화려한 공을 쳤다. 일루 주자 박찬호가 안타와 득점에 성공할 만큼 좋은 안타였다. 발이 빠른 김도영도 삼 루에서도 쉽게 홈런을 칠 수 있을 것 같았다. 실제로 김도영은 에스에스지의 방송이 끝나기도 전에 삼 루에 진출했다. 그러나 김도영이 세 번째 더그아웃을 향해 축하를 하고 있는 가운데 그의 발은 잠시 베이스에서 떨어져 탈락했다. 김도영이 세리머니를 하던 중 왼발이 베이스에서 떨어졌다. 오른발 끝만 베이스에 거의 닿지 않았습니다. 그 순간 공을 잡고 있던 에스에스지의 세 번째 선수 최정이 뒤에서 장갑으로 몰래 김도영의 왼쪽 햄스트링을 만지기 시작했다. 최정에게 이익이 되는 행동이었다. 김도영의 오른발이 베이스에 남아있다면 다음 타자를 위한 수비만 준비하면 되고 김도영의 오른발이 발바닥에서 떨어지면 탈출할 수 있다. 이 장면을 지켜보던 부심 역시 볼데드를 쉽게 선언하지 못했다. 재생되었습니다. 김도영이 세리머니를 하던 중 오른발이 발바닥에서 순간 떨어졌다. 최정의 글러브가 김도영의 왼쪽 햄스트링에 계속 닿았다. 삼루심은 현장을 바로 포착하지 못했다. 그러나 최정은 김도영의 발이 지지다리에서 이탈한 것을 알아차렸고 에스에스지는 재빨리 영상을 검토하고 이 선수를 쫓아낼 것을 요청했습니다. 실제로 이번 경기를 방송하는 케이비에스엔 스포츠의 슬로우 모션 화면을 보면 모든 것이 최정이 계획한 대로 정확하게 진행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경기를 중계한 박용택 해설위원은 최정의 실력과 경험이 빛나는 순간이었다. 그는 끊임없이 관심을 갖고 기회를 찾고 있다. 고 말했다. 김도영에게도 조언을 해줬다. 따라서 주자들은 미끄러진 후 베이스에 닿기 위해 발을 바꾸는 경우가 많으며 두 발이 베이스에 닿은 후에는 발을 바꿔야 합니다.
Leg change over를 할 때 주자가 태그를 달고 베이스에서 빠지는 경우도 있었던 것 같아요. 기초. 그는 이런 일이 더 자주 일어난다 고 덧붙였다. 세 번째 살아있는 전설의 실력이 발휘되는 순간이었습니다. 이천이백이십이 경기에 출전해 사백칠십육 홈런, 천오백구 타점을 기록했고 김도영의 순간 실책까지 합쳤다. 그리고 이 최정의 기술은 앞으로 김도영도 꼭 배워야 할 부분이다. 무엇보다 최정이 김도영의 오른쪽 다리를 끝까지 지켜보지 않았다면 이런 결과는 나오지 않았을 것이다. 최정은 케이비오에서 홈골을 가장 많이 넣은 선수일 뿐만 아니라 그러나 그는 또한 리그 최고의 삼루 수비 능력을 자랑합니다. 이천십이 년과 이천십삼 년에는 이십 도루와 이십사 도루를 기록하는 빠른 타자로 보였지만 더 이상 도루를 거의 하지 않았다. 하지만 수비의 안정성은 여전히 유지되고 있다. 넓은 의미에서는 우수한 방어력으로 분류할 수 있으며 타격과 스로잉 기술뿐 아니라 상대의 공간을 활용하는 플레이 방식까지. 올해 김도영은 미쳤다. 그들은 아주 잘 지내고 있습니다. 구단 내에서는 타격과 주루 측면에서 더 이상 할 게 없다는 평가가 나왔다고 한다. 그러나 프로 입단 후 첫 삼루수 수비는 완벽과는 거리가 멀었다. 우리는 시즌의 절반도 지나지 않았는데 이미 열다섯 개의 실수를 저질렀습니다. 경험을 통해 보완하는 것이 유일한 답이라고 생각합니다. 김도영 역시 언젠가 KBO 리그 최고의 삼루수 중 한 명으로 기억될 가능성도 있다. 그렇다면 이번 행사의 실수는 다시는 반복되지 않을 것입니다. 또한 선배 삼루수 최정의 수비와 집중력, 실력도 모범으로 삼아야 한다. 이번 세리머니에서 김도영의 실수는 아직 어린 선수였기 때문에 가능했고, 하지만 프로 선수로서 급속도로 성장하면서 그는 이러한 작은 세부 사항을 각각 개선해야 할 것입니다. 삼타자로서 기본적인 기량과 집중력을 키우는 것 외에도 또한 자신의 행동이 게임에 미칠 수 있는 영향을 항상 염두에 두어야 합니다. 반면 최정의 플레이 스타일은 다년간의 경험이 집약된 실력의 정점이라 할 수 있다. 베테랑 삼루수의 진가를 볼 수 있었습니다. 상대 주자의 사소한 실수도 놓치지 않고 즉시 활용하여 오버런을 만들어내는 것입니다. 수비적인 위치와 상관없이 그 자세는 절대 경기에 대한 집중력을 잃지 않는 것 같아요. 투수가 타자 방망이에 닿는 순간부터 경기가 끝날 때까지 어린 선수들이 배워야 할 덕목이다. 김도영은 기아의 미래를 이끌 유망주로 올 시즌 눈부신 성장을 보이고 있다.
탄탄한 베이스런과 타격력으로 팬들의 많은 사랑을 받았다. 수비 실수를 줄이는 한 그가 리그 최고의 삼루수가 되기까지는 오랜 시간이 걸리지 않을 것으로 예상된다. 앞으로의 행보가 더욱 기대되는 선수입니다. 한편 최정은 슬러거의 대표적인 세 번째 선수로 KBO 토너먼트 역사에 이름을 남기며 이미 통산 업적 면에서도 전설적인 선수다. 그런데 그의 놀라운 점은 그가 성장하면서도 그는 여전히 더 능숙해졌고 더 높은 수준의 완벽함을 가지고 플레이했습니다. 그의 끊임없는 투지와 집중력, 끝까지 포기하지 않는 의지는 젊은 선수들에게 좋은 본보기가 됩니다. 김도영 같은 젊은 선수들이 최정의 플레이 스타일을 주목하고 배운다면 그들은 더욱 빠르게 성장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프로야구 팬으로서 두 선수의 멋진 활약을 기대하며 세대를 초월한 경쟁, 평생 존중과 배움을 추구합니다. KBO 리그의 미래는 김도영 같은 유망주와 최정 같은 베테랑들이 만들어갈 것이다. 프로야구에서는 공격만큼 수비가 중요하다. 때로는 작은 실수가 게임의 승패를 가를 수도 있습니다. 최정은 다년간의 경험과 노하우를 바탕으로 완벽에 가까운 수비를 선보이며 팀의 승리에 기여하고 있다. 김도영이 최정의 플레이 스타일과 자세를 배우면 그는 곧 최정보다 더 나은 삼루수가 될 수 있을 것이다. 아직 어린 선수이기 때문에 잠재력은 무궁무진하다. 이것은 또한 훌륭한 학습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최정과 김도영 두 선수의 활약이 팬들에게 야구의 설렘과 재미를 선사하고 있다. 베테랑의 기량과 신인의 패기가 결합된 두 선수의 플레이 스타일은 앞으로도 KBO 리그를 빛나게 하는 주요 요인이 될 것입니다. 야구 팬들은 이들 선수들의 멋진 활약을 응원하며 기대하고 있다.